지금까지 스마트폰으로 동영상을 촬영한 지 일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제는 어느 정도 익숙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소개했던 필믹프로 영상은 기본적인 앱 설명과 사용 방법에 대한 이야기뿐이었죠. 오늘은 지난 영상은 뒤로하고 조금은 새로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유튜브 콘텐츠를 만들 때 아이폰 일레븐 프로에 필믹 프로를 사용해서 촬영하고 있는데 확실히 사용하면 할수록 더 멋진 영상을 찍을 수 있더라고요. 스마트폰으로 동영상을 촬영할 때 필믹 프로의 어떤 기능을 활용하면 좋았는지, 어떤 점들이 불편했는지, 또 스마트폰으로는 어떤 촬영까지 할 수 있었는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할 이야기, 필믹 프로와 스마트폰으로 고퀄 영상 만들기입니다. 저는 동영상을 촬영할 때 노출을 가장 많이 신경 쓰는 편입니다. 일반적인 카메라에 비해 스마트폰 카메라가 빛을 받아들이는 수광량이 작기도 하고 실제로 before after가 가장 확실한 부분이기 때문이죠. 아시다시피 필믹 프로에는 노출을 조절할 수 있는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먼저 반자동 방법인 동그란 버튼을 가장 밝은 곳으로 이동시키기만 해도 하얗게 날아가거나 까맣게 뭉개지는 일명 클리핑 현상을 대폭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클리핑된 부분은 후보정으로도 되살릴 수 없기 때문에 후보정을 생각한다면 촬영 단계에서부터 주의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수동 조절 막대기를 이용해 좀 더 디테일한 노출값을 조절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반자동과 수동은 각각의 다른 방법이 아니라 노출을 조절하는 일련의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반자동만으로 조절한 영상과 반자동, 수동 조절 모두 사용한 영상을 비교해보면 이런 식으로 빛이 밝은 부분에서 그 차이가 극명하게 나뉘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반자동으로 노출 조절 포인트를 잡고 수동으로 매끄럽게 다듬은 후 촬영하는 것이 좋았습니다. 게다가 일반 카메라만큼은 아니지만 필믹 프로에서도 셔터 스피드와 아이에스오를 각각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이 기능은 수동 조절 단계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위쪽과 중앙은 아이에스오, 아래쪽은 셔터 스피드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드래그하거나 수동 막대기로 조절 후 지정값에 맞춰 락을 걸어 각각 따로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아이에스오는 밝은 곳에서는 낮게, 어두운 곳에서는 높게 세팅해서 촬영하지만 스마트폰 카메라의 경우 아이에스오를 높일 경우 환경에 상관없이 다량의 노이즈가 발생하게 됩니다. 때문에 기본적인 아이에스오 바이어스는 가장 낮게 세팅하는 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셔터 스피드도 락을 걸어서 사용하기보다는 셔터 스피드와 아이에스오의 밸런스를 알아서 맞춰주는 수동 조절 막대기로 사용하는 게 편했고요. 제가 사용하는 아이폰 일레븐 프로에는 세 개의 카메라 렌즈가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세 개의 카메라 렌즈는 모두 각각의 역할이 있습니다. 그래서 표현하고 싶은 화면에 따라 거기에 맞는 렌즈로 바꿔서 촬영할 때 보다 완성도 있는 장면을 얻을 수 있었죠.
먼저 많은 사물을 한 번에 담을 수 있는 울트라 와이드는 역동적이고 시원하고 쨍한 화면을 담을 수 있습니다. 가장 대중적인 화각의 와이드는 일반적이고 편안한 화면을 담을 수 있죠. 마지막으로 사람의 시력과 가장 흡사한 화각을 가진 텔레포트는 무언가를 바라볼 때의 감정, 느낌을 담을 수 있는데요. 사실 처음 동영상을 촬영할 때는 와이드 렌즈 세팅으로 카메라 구도만 이리저리 바꿔가며 촬영했는데 이런 식으로 촬영하게 되면 영상의 완성도는 둘째로 치더라도 확실히 시간적, 육체적으로 상당한 노력이 필요하게 됩니다. 물론 다양한 장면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시간 대비 효율성이 확실히 떨어지죠. 때문에 각 구도마다 하나의 렌즈로 촬영하기보다는 세 개의 렌즈로 번갈아가며 촬영하는 것이 상대적으로 더 높은 효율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거기에 스마트폰을 이런 식으로 좌우로 돌려 카메라 위치만 바꿔도 전혀 다른 느낌의 장면들을 얻을 수 있었고요. 저는 텔레포트와 와이드 렌즈를 주로 사용하는데요. 촬영이나 편집할 때 가장 무난해서이기도 하지만 가장 큰 이유는 아웃 포커스 촬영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울트라 와이드는 이렇게 가운데에 초점이 고정되어 있어서 따로 초점을 조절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와이드나 텔레포트는 수동 조절 막대기를 사용해 아웃 포커스 촬영을 할 수 있는데요. 아웃 포커스 촬영을 위한 초점 조절은 노출 조절과 동일한 방법으로 먼저 초점 버튼을 초점 포인트로 이동시키고 수동 조절 막대기를 활용해 디테일한 초점 값을 잡는 것이 좋았습니다. 다만 노출과 달리 초점은 카메라 구도, 렌즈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초점 버튼보다는 수동 조절 막대기의 역할이 더 중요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약 일 년이란 시간 동안 스마트폰으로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더 좋은 카메라로 업그레이드하지 않고 굳이 스마트폰으로 계속 촬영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편리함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카메라에 비해 스마트폰 카메라는 쉽게 세팅해서 빠르게 촬영할 수 있으니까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죠. 그리고 에이에프, 화이트 밸런스 등을 알아서 최적의 상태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특히 저 같은 아마추어가 사용할 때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크기도 작고 무게도 가볍다 보니 실내외 관계없이 다양한 장면을 촬영할 때나 조금은 색다른 구도에서 촬영할 때, 무빙이 들어간 장면을 촬영할 때도 조금만 익숙해지면 아주 편하게 촬영할 수 있었죠. 물론 제가 느끼는 스마트폰 카메라의 편리함이 익숙함에서 오는 것일지도 모르지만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 카메라가 일반 카메라보다 편리하다는 의견에는 동의하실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만 스마트폰 카메라의 성능이 일반적인 카메라보다 부족하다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사실이죠. 부족한 하드웨어를 소프트웨어로 채운다고 해도 그 한계는 분명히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업그레이드된 아이폰 십일 프로 맥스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 또는 이메일로 남겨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리얼리뷰리리였습니다.